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출애굽기 사십 장 두 번째입니다. 제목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입니다. 죄의 해결과 진군. 모든 성막 공사가 마치자 이스라엘과 동행했던 구름이 회막을 덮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임합니다. 그리고 속죄소에 여호와의 영광이 쉐키나라고 하는 영광이 실제로 임함으로 성막은 온전하게 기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소는 이스라엘의 죄를 해결하는 기능을 할 뿐 아니라 그들을 가나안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사실 우리의 죄를 해결해야 우리는 하늘 가나안을 갈 수 있습니다. 성소는 움직입니다. 가나안을 향해 움직입니다. 성소와 함께하는 구름이 성막 위로 떠오르면 행진을 시작합니다. 구름이 떠오르지 아니하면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않습니다. 이 모든 모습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자신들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성소 진리가 제대로 회복되면 하늘 성소에 관한 가르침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체계화하여 교리로 받아들이며 자신들의 신앙 여정을 그 교리와 함께 묶어서 이해하는 공동체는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유일합니다. 하늘 성소 진리를 온전히 이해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죄의 문제가 용서와 중보, 도말과 심판을 통해 온전하게 영원히 해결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이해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성품을 밝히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온 몸과 마음으로 새기게 됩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하늘 성소를 온전히 이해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올바르게 하늘 가나안을 향해 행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진하시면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만 보이면 우리는 하늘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체하시면 지체하시는 이유를 묵상하며 그 자리를 지키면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매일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 주님과 함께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이 멈추시면 저희도 주님 곁에 머무르게 하소서. 오직 여호와의 영광을 믿음으로 눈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아멘.